우와.
Take me in your arms. I don't
자인시장 유명한 갈치집이에요. 우와.
어, 아, 대박이야.
음. 응?
프로 많이 집어넣으면 비비기가 힘들고.
다섯 개에 천 원. 근데 가격이 싸다.
응, 응.
네, 살얼음이. 이야! 태양아! 어. 아이고, 그만 뒤져라. 아빠 왔어요.
Since that day I live in a dream. I live in a dream.
두부, 두부.
Baby, you're my angel. I'll do anything to make you smile.
여름아, 두부 좀 말려봐라.
With you, I
나 유튜버잖아, 엄마. <laughs> 영상 봤어? 못 봤어? 올린 거? 봤지?
나는 못 봤어.
못 봤어, 그 재밌는 걸.
어.
엄마가 맛있는 백숙을 할 동안 여기는 아빠가 만든 집. 조용해줘. 여기는 엄마가 좋아하는 걸 모아둔 곳이에요. 도자기랑 그림, 가족사진, 도자기들,
태양이 좋아.
보약.
또 앉아. 조금 놔줘도 된다. 조금 너무 많이 묻지 말고.
응, 보약인데.
나, 놔줘.
아, 잘 먹겠습니다.
조금 더 여기 자갈 깔고 좋다.
전, 전기, 이거 농사용 전기 오 킬로미터 들어와 있거든.
농협
뭐 건조기예요?
좋은 기다.
그래, 건조기 제일 큰 거야. 열두 톤짜리.
너무 좋네. 엄마 좋아하는 거.
김치 냉장고에 저, 냉장고에 있는 거 치워버리고.
내가 저
응.
이거 전자레인지도 여기 있고, 이거, 이거 불 들어오거든. 하면 이거 장,
사람을
<laughs> 아, 이거, 이거 왔구나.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라. 맷돌. 맷돌탑. 엄마의 취향. 두부야. 엄마의 텃밭. 어? 여름이. <laughs> 여름이 놀 곳도 많고.
여기 카페다.
여름이 카페구나.
카페다.
여름 같아.
여름.
돼 있어야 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우, 기분 좋네 또.
빨리 달라고 하면.
꼬리가 널쭉한 게, 어휴, 쭉쭉이 쭉쭉이.
여 사료 있지, 물 있지, 여 지가 여 엄청 놀다 진짜.
어, 카페네, 카페 진짜.
음, 우리 살짝 좋은데?
꾸룩.
주인 잘
여 사료 먹고 싶으면 추우면 여 지가 알아 들어온다, 여.
음, 너무 평화로워 보인다.
여기 추모 여기 있고
다리다 여기가 다리인가?
음.
이거 내가 돌아다니고.
찜질도 한다.
우리 또
나는 <laughs> 베니스 우리 찜질도 한다.
그는 마당에 있던 거, 막 시커매져 갖고 가져와가 싸갖고 믹스 먹었지.
자기야, 이거
음.
새거 됐어, 새거 됐어.
뭐라.
나 아빠 조금만 기다려.
응, 어떻게 해줄까?
오, 색깔이
어, 색깔 너무 진한데.
아, 또 너무 진하다. 진하다.
왜 이래?
오래 따라서 그렇지, 뭐.
많이 따랬어.
어, 진액인데, 진액.
조금만 기다려.
진해.
나 얼굴 좀 받아올게.
몸에 더 좋은 거야.
보약이네.
고양이지.
아니, 뭐 또 뭐네. 다 마셔라.
잘
갈갈갈
고양이 뚫는 거구나, 이게.
먹겠습니다.
갈갈갈갈 갈
아버지의 아빠?
어.
갈.
짠. 아, 뽀삐 뽀삐 뽀삐.
여름이 터져보.
대.
대추 꿀차야, 먹어봐. 한 입 먹어봐. 에헤, 맛만 봐봐. 아이, 취향.
태양이는 안 좋나?
음.
시커멀 까는 먹기 싫은 거야.
아니, 맛있는데. 이거 진땡이야.
아, 이거 감기도 안 걸려, 이런 거 먹으면.
여름이 딱 옆에 앉아있으니까 좋네.
내 꿈은 양양이야.
나는 데치면 안 된대요.
그래?
음.
데치지 말고 바로 먹든지, 바로 안 먹을 거면 냉동했다가 해동했다가 만약에 데치야 되면.
어, 그래.
너무 좋아.
드럼 좋아.
너무 행복해요. 우리 여름이 너무 행복해요.
이게 바로 고양이의 낙이야.
요새 눈곱이 저래 끼더라.
전혀 없다.
처음엔 살짝 들고 다녔잖아요.
처음에는 좀 그렇더니, 어, 그러는데 지금은 전혀 그런 거 없다.
그리고 아까 전, 전, 전달식 때는 이것이 세월이 가고 이제 운동도 하고 이래.
응. 어.
희한하게 낮엔 놀고 밤에는 또 재우고 이러니까 완전 개냥이가 됐어.
음.
말도 잘 듣고.
<laughs>
여름아
여기 저 밭, 저 방에 밭에 갈 때 가자, 밭에 가자 하면 따라온다,
따라온다.
따라오고.
따라온다.
응,
그리고 개 몰고 가자. 그럼 뒤 따라온다.
응.
아,
둘이 그래 둘이 산책하고
딱 보고.
어, 웃기네, 진짜.
웃긴다니까. <laughs> 여름아 아빠인데 가자. 그러면 간다.
그 이제 지역력인 줄 안다, 그 밭에. 저 위에까지 갔다 온다.
아, 알아요?
응.
그래 여름이랑 두부랑 사이 좋거든.
음,
어 그래 가끔 두부인데 간다.
두, 두 집에 같이 들어가 있다. <laughs>
어떤데 두부 집에 들어가 있다.
음. <laughs> 그건 좀
웃긴다니까.
두 분은 못
웃긴데?
못 들어가고.
들어가고 이거 들어가 있다.
어
그건 좀 웃긴데?
<laughs>
웃긴다. 어떤데 그 지부에 들어가가 집을 지.
응.
집 위에 올라가.
귀여워, 귀여워.
음.
이거는 돈 많이 남는 거 팔락하고. 이건 당연한 거라.
되게 꼬리 끝 까딱이는 것 좀 봐줘.
아, <laughs> 너무 귀여운데? 근데 딱 봐도 차이가 나더라고요.
어, 꼬리 끝 봐.
아유, 꼴을 저렇게 귀엽게 해?
음.
기분이 좋은 거네.
까딱까딱까딱.
아, 저게 신기하다. 저게 통제가 되다니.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나오는 웨이브. 음.
식빵 굽는 중이에요.
음.
두두두두두.
공기통 한다, 야. 아, 따가! 아, 나 핥아주는 거야?
이게 연탄을 원래 뒤로 빼면 좋은데 뒤로 빼면 바람이 그 일이 구십 퍼센트가 이리 불거든.
그러면 역류 나가지고 배기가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 그래서 이리 빼 이리 빼니까.
어쩔 수 없어요. 그래도 저기 저 저기 배기가 돼야지 뭐 돌지.
어 저리 되면 뭐 바람이 거의 이
야, 역시 어딜 가나 저.
카세트 그 있는 거 그냥 수, 그 전자레인지 그 뭐 저 모든 게 그 살림살이 그거 다 있던 건데 냉장고도 그거 있던 게 그분이 거기서 살림을 했으니까 그 계양동 있었는데 그 지금 그 모든 걸 막 인수해갖고 본인이 못 팔고 동서가 팔 동서가.
아, 쓰면 되죠.
음, 불맛이야지. 냠냠이. 엄마 아빠의 취향. 아빠가 만든 집이에요. 이렇게 불 떼는 방도 있습니다.
엄마 아빠 집은 곳곳에 귀여운 게 많아요. 이건 뭐지 도대체? 풀도 하트입니다. 또 귀여운 걸 찾아볼까요? 귀여운 두부. 돼지 두 마리가 귀엽게 있어요. 양도 귀엽게. 문을 조금 열어둘게. 살짝? 오케이. 양미리를 아버지께서 달아놓으셨군요. 여름이 간식이에요. 우리 부지런한 아버지 한 십 년치 장작을 패놓으신 것 같거든요. 어마어마하다. 끝이 없다. 보통 그때그때 장작을 패는 게 티비에서 보던 모습인데 저희 아버지는 이렇게 비 안 맞도록 설치를 하시고 장작을 한 십 년치 패놓으셨습니다. 그게 일 단 앞만 있는 게 아니라 이 단, 이 단으로 두께가 이만큼 쌓여있어요. 엄청나다. 이 차점.